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입니다. 오늘도 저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소개해 주신 풍국주정 에브리봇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풍국주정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죠. 자, 풍국주정, 소주의 원료로 활용되는 주정을 생산 판매하는 그런 이제 회사죠. 그리고 자회사가 이제 SDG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수소 사업을 영위합니다. 네. 풍국주정은 자회사인 SDG를 통해서 S-오일의 수소 공급을 하는 계약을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S-오일 최대 주주가 빈살만이에요. 아람코인데 아람코 최대 주주가 빈살만이니까. 그리고 지난 17일 한국하고 사우디 정상회담에 수소산업 협력 강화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께서 12월 사우디발 대형 프로젝트 수주 현실화를 언급을 해서 굉장히 큰 흐름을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. 예, 여전히 지금 이제 상승 소스 받고 있고요. 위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, 네, 차트를 보면 그게 보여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브리봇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브리봇 뭐하는 회사냐? 이 친구는 이제 가정용 로봇기기 제조업체입니다. 로봇 청소기 그리고 물걸레 청소기 생산하는 업체인데요. 이렇게 이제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께서 가정 내 1인 1로봇 시대를 준비 중이다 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해서 로봇 산업에 대해서 좀 이제 기대감을 뿜뿜 이렇게 치켜 올리는 이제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가 네옴시티 수주전에 이제 시동을 하고 있는데 로봇 빌딩 핵심 기술을 상용화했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와서 좀 로봇 흐름을 받을 수가 있겠다. 그러면서 이 친구도 로봇 기업이니까 흐름 받을 수 있겠네라고 이제 판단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예, 이렇게 이재용, 빈살만 나델라 등과 회동해서 로봇 뭐 이런 거 좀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 이제 그런 흐름입니다. 자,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도 기간 조정 오래 조금 이제 쭉쭉 빼다가 위로 살짝 좀 올려가면서 충분히 목표 주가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 소장님께서 직접 추천해 주신 풍국주정 에브리봇 알아가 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직접 보시고 매매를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렇지만 저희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게 되면 정해진 전략에 따라서 분할 매수 목표가, 손절가 도달 시 대응, 이거를 완전히 원클릭 한 번에 다 해결됩니다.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활용 안 하실 때보다 활용할 때의 흐름이 더 좋죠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꼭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 사이트 오시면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매 결산이라고 있어요. 요거 이제 누르시면 AP트레이더가 올린 그런 이제 성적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